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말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낮 시간에 진짜 찐 get레디 with me를 찍는 것 같아요. 제가 오늘은 정말로 나가기 전에 이렇게 준비를 해보게 됐는데요. 너무너무 기분이 몽글몽글하고 막 그래요. 너무 신나기도 하고 아무튼 이 행복감을 여러분들도 같이 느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저의 주절주절 수다 겟레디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그럼 시작할까요? 제일 먼저 요 디올 lip oil 발라줄게요. 오늘따라 좀 입술이 바짝 마르는 느낌이에요. 오늘 제가 진짜 오랜만에 자연광 촬영을 선택했어요. 왜냐면 진짜 진짜 getready with me거든요, 오늘은. <laughs> 보통은 저녁 시간에 겟레디 with me를 포장한 이야기를 하면서 메이크업하는 영상을 많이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진짜로 친구들을 정말 오랜만에 만나게 돼서 정말 큰맘 먹고 자연광 촬영을 하게 되었어요. 저에게는 새로운 도전 같은 거거든요. 아무튼 제가 오늘 진짜 대박 패드를 찾아가지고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나왔는데요. 패드를 꺼낼 때부터 반해서 너무너무 잘 쓰고 있던 패드예요. 잇츠스킨 파워 10 포뮬라 LI 젤리 패드 감초줄렌. 이름이 어디서 들어본 듯한데 싶으신 분들 계시겠죠? 제가 안 그래도 몇 번 보여드렸던 감초줄렌 에센스랑 같은 라인으로 나온 패드예요. 제가 오늘은 패드팩을 할 거라서 한번 보여드리면서 패드를 붙여볼게요. 제가 패드팩을 진짜 자주 하기도 하고 그냥 이렇게 닦아주면서 사용할 때도 손에 힘을 빼고 진짜 자극 없이 쓰잖아요. 웬만하면 피부에 자극을 안 주려고 노력을 하는 건데요. 근데 이 패드는 자극이 없어요. 그냥 있을 수가 없어요. 진짜 그 정도로 부드러운 패드예요. 그리고 이렇게 제가 계속 붙이고 있는데 이게 패드팩 할 때 밀착력이 진짜 미쳤거든요. 지금 이렇게 보면 안 붙인 것 같죠? 그냥 뭔가 여기가 피부가 밝아 보이는 정도 느낌 아닌가요? 근데 마스크팩만 써봐도 이렇게 피부에 진짜 유난히 착 잘 밀착되는 애들이 있거든요. 진짜 그런 정도로 이렇게 착 밀착이 잘 돼요. 그리고 정말 패드가 얇은데도 그 와중에도 수분을 아주 잘 머금고 있는 젤리 시트라서 같은 두께의 마스크팩들보다도 훨씬 더 오래 촉촉한 느낌? 그래서 진정, 수분팩 아주 간단하게 준비하는 과정에 후딱 해버리고 싶으신 분들이랑 저 같은 수부지 타입의 진짜 진짜 강추인 패드예요. 제가 5분 정도만 이거 붙이고 올게요. 패드를 떼주고 갑자기 해가 드네요. 좀 오락가락 할 것 같은데 에센스로 기초 마무리를 해줄 건데요. 잇츠스킨 파워 10 포뮬라 LI 이펙터 감초줄렌. 이 에센스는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제가 수부지 타입이다 보니까 속당김이 그냥 정말 베이스예요. 제형이 저 같은 수부지에 정말 딱이라서 진짜 자주 바르는 제품이에요. 근데 자주 바르는 게 제형이 마음에 들어서 뿐만이 아니라 제가 민감한 수부지기도 한데 일단 열이 오르면 제가 얼굴이 엄청 붉어지거든요. 얼굴에 붉은기가 정말 자주 오르는 피부라서 진정 제품을 정말 일상적으로 달고 사는 편이기도 해요. 근데 이걸 바르고 나면 붉은기가 진짜 확실히 가라앉아서 제가 좀 기분 탓인가? 이런 생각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저는 남편이랑 매일같이 붙어 사는데 제가 너무 신기했던 게 이거를 바른 날마다 남편이 꼭 자기 피부 좋아진 것 같아 맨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 눈에만 보이는 효과가 아니구나 그때 처음 느꼈죠.
그래서 요 진정 효과가 무엇 덕분이냐 아주 잠깐 말씀드려보자면 지리산 감초뿌리 추출물하고 캄줄렌이 진정을 담당을 해주고 저 같은 민감성 피부도 잘 사용할 수 있게 민감성 피부 사용 적합 테스트도 완료한 제품이라고 해요. 그래서 마스크 마찰로 인해서 생긴 붉은 자국들도 잘 진정이 되더라고요. 저처럼 민감한 피부는 물론이고 속은 촉촉하게 근데 또 겉은 산뜻하게 만들어줄 제품을 찾고 계신 분들께 너무너무 추천드리는 제품이고요. 앞서 소개해드린 패드를 사용을 해주고 마무리로 요 감초줄렌 에센스까지 발라주면 수분 진정 종합 세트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메이크업을 해줄 건데요. 오늘 비비 발라줄 건데 제가 저번 영상 광고긴 한데 요거 보여드렸잖아요. 피몽쉐. 집에서 바르고 나갈 때는 요걸로 많이 바르고 나가거든요. 자연스럽게 바를 때는 요거. 제가 진짜 외출할 때 메이크업을 한다면 원래 마스크 쓸 때는 메이크업을 잘 안 하긴 하거든요. 근데 한다면 보통은 요 피몽쉐로 많이 하는 편이에요. 수정도 편하고 피부 표현도 너무 예뻐가지고 좀 요 며칠 동안 날도 꿉꿉하고 빛이 잘 안 들어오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좀 쌀쌀하고 칙칙할까 봐 좀 걱정이었는데 날씨가 좀 개고 있어서 너무 다행인 것 같아요. 저 친구들 진짜 오랜만에 만나거든요. 거의 칩거 수준으로 집에 있었어가지고. <laughs> 근데 또 너무 고마운 게 제가 먼저 만나자고 말을 잘 안 하는 편이에요. 좀 코로나 때문에 더 그래지긴 했는데 조심스럽더라고요, 만나는 게. 혹시라도 저에게 막 바이러스가 있는데 제가 느끼지 못하고 무증상 감염자인데 전파시키고 막 그럴까 봐. 그냥 주변에 민폐 끼치는 게 너무 싫어요. 너무 미안할 것 같아가지고 괜히 어디 마트라도 갔다 온 날은 며칠 동안 친구들 안 만나고 <laughs> 그랬거든요. 진짜 피곤하게 살죠? 아, 근데 이렇게 진짜 나갈 때 겟레디 찍어보는 게 너무 오랜만이어서 저 보통 겟레디 찍으면 행사 가는 날이었거든요. 기분이 그래서 뭔가 옛날로 돌아간 것 같고 마스크 안 쓰던 시절 있잖아요. 막 그럴 때인 것 같고 기분이 되게 싱숭생숭한 느낌? 그런 느낌이 들어요. 난리난 좁쌀들이 흉이 아직 좀 남아가지고 요거를 커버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요 머스트해브 스팟 이레이저 컨실러 펜슬 라이트 베이지. 이제 또 잡티 라인 제가 아이소이 제품들 보여드렸었잖아요. 그걸 한동안 또 집중적으로 발라줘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좀 카페인을 먹으면 잠을 좀 설치거든요. 근데 또 카페인을 안 먹을 수는 또 없어요. 하루에 한 잔은 보통 아메리카노를 먹고는 했는데 그래도 요새는 잠이라도 푹 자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카페인을 좀 많이 줄이게 됐거든요. 근데 확실히 수면의 질이 달라졌어요. 적당량 먹어야겠더라고요. 저번에 이거 잘 써가지고 아이브로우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걸 안 지가 얼마 안 됐는데 어떻게 보면 수동적인 사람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식사 예절 같은 것도 뭐 수저를 뭐 숟가락 젓가락을 오른쪽에 놔야 된다. 뭐 숟가락이 왼쪽이고 젓가락이 오른쪽이다. 이런 예절을 누가 가르쳐주거나 그런 장면을 보고 깨닫지 않으면 저는 잘 몰랐거든요. 다행인 건 그런 점들은 학교에서 부모님이 이렇게 알려주시기도 하잖아요. 근데 사회생활이라는 거는 되게 인간관계나 사회생활이라는 건 누가 가르쳐주지 않잖아요. 사실 이렇게 학교를 다니는 과정에서 사람이 성숙해지기도 하고 그런 인간관계, 사회성을 기르면서 자라나는 거기도 한데, 근데 그게 교과서적으로 뭔가 이렇게 나와 있는 부분도 아니다 보니까 딱 명확하게 정해진 틀이 없잖아요. 요런 타입의 사람에겐 요렇게 대해줘야 되고, 요런 타입에게는 요렇게 대해야 되고, 뭐 요런 거는 무례하니까 하지 말고 막 이런 틀들? 그런 게 저는 너무너무 어려웠거든요. 어렸을 때부터. 정말 다행인 건 제가 주변 사람들이 정말 좋은 분들이 너무 많아서 생각을 해봤을 때 아, 좀 무례했나? 아, 내가 왜 이런 얘기를 했지? 하고 순간적으로 확 후회가 될 때가 있는데, 무례하거나 선을 넘을랑 말랑 하는 말이 저도 모르게 나왔다면 그거를 뭔가 비난하거나 탓하지는 않으면서 제 기분이 크게 상하지 않는 선에서 뭔가 잘 그거를 제가 깨닫게 해주는 그런 상황들이 몇 번 있었거든요. 정말 많이 배웠고 지금도 너무너무 고마워요. 저를 많이 깨닫게 해준 것 같아서. 주변에서 소소한 것들이라도 저를 뭔가 깨닫게 해주거나 배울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으면 저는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런 것들이. 그래서 좀 아까 얘기로 돌아가 보자면 저는 누군가에게 혹은 어떤 상황에서 그걸 습득을 해야 되는 그런 사람이었더라고요. 그렇게 알고 나면 그거에 맞춰서 잘 할 수는 있는 이렇게 좀 매뉴얼이 생기는? 그래서 더더욱 독서의 필요성을 <laughs> 요새 갑자기 느끼는 중이에요. 뭔가 견문을 좀 넓히고 제가 어떻게 보면 스스로가 좀 편협하다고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 진짜 한 가지만 보고 전체를 판단해버리는 좀 그런 생각이 스스로가 들 때가 있는데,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진짜 정신 차리려고 되게 노력하고, 나는 지금 이 상황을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지만 다른 사람은 이렇게 받아들일 수도 있지. 그럴 수도 있지. 그냥 그렇게 하려고 거기서 생각을 딱 끊으려고 되게 노력을 하고 있어요. 사람들의 생각도 다 다르고 뭐 의식의 흐름대로 여기까지 왔는데 <laughs> 아무튼 오늘 되게 드리고 싶었던 말씀 중에 하나가, 이거는 그냥 이 앞에 얘기는 그냥 의식의 흐름대로 나왔던 얘기고 여러분들하고 나눠보고 싶었던 주제가 있었거든요. 20대 후반에서 이제 결혼을 하면서 인간관계에 대한 그런 깊은 생각을 많이 하게 된 것 같아요. 제 겟레디들 중에서 좀 이렇게 그나마 최근 몇 가지들을 보면 대부분 저에 대해서 스스로 공부하거나 아니면 인간관계에 대한 그런 고민과 결과들? 그런 얘기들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지금의 환경과 저의 생각은 또 이렇지만 나중엔 또 어떻게 변할까 그런 것도 너무 궁금하고 그렇더라고요. 제가 얼마 전에 가족을 만났었어요. 친정 말고 시댁 쪽? 근데 그 중에 저희 시누이 언니가 있는데, 그러니까 저의 남편의 누나죠. 제가 그 언니를 언니로서, 가족으로서도 정말 좋아하지만 뭔가 인간 대 인간으로서 뭔가 그렇게 말하니까 좀 웃긴데 <laughs> 존경스럽기도 하고 많이 언니에게도 배우는 것 같아요. 삶의 지혜 같은 거를. 그래서 막 언니한테도 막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질문도 하고 그러는 편인데 제가 남편하고도 나이 차가 좀 나는 편이다 보니까 남편 누나니까 더 나이 차가 있잖아요. 저는 20대 땐 30대를 좀 동경했고 지금 30대인데 40대를 좀 동경한다고 할까? 뭔가 그 삶의 지혜를 배우고 싶기도 하고 그때 내가 어떨까 많이 궁금하기도 한데 그 모습을 뭔가 언니를 보면서 미리 이렇게 상상해보기도 하고 그러는데 언니랑 같이 친구들 얘기를 하다가 언니가 굉장히 오래된 친구들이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그분들하고 어떻게 하다가 그렇게 오랜 시간 친구가 됐는지 너무 궁금한 거예요. 저도 지금 오랜 친구들이 있지만 언니는 어떤 친구들과 좀 이렇게 관계가 오래 가는 편인 것 같냐? 어떻게 친구들과 그렇게 오랜 관계를 갖게 되셨냐? 여쭤봤더니 어떻게 보면 좀 세월이 관계를 단단하게 만들어준 그런 친구들이 되게 오래 간 것 같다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간단 명료하게 답변을 해주셨는데 그거를 듣고 나서 생각이 되게 많아지는 거예요. 저는 친구라는 걸 생각을 해봤을 때 일단 개그 코드가 잘 맞고 성격적으로도 서로 이렇게 완충이 되는, 성격이 똑같진 않아도 서로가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성격이었을 경우, 공통사가 있는 경우, 이런 어떻게 보면 좀 조건 같은 것들이 먼저 떠올랐는데 생각해보니까 진짜 세월이 친구와의 관계를 되게 단단하게 만들어주기도 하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 베프도 생각이 나고 같은 직업인 친구들도 꽤 오랫동안 친구인 친구들도 있고 그리고 대학 동기로 만나서 지금까지도 계속 친한 친구도 있고 한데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싹 지나가면서 그렇게 환경이나 가치관이 변했어도 자연스럽게 그 시간을 같이 지내온 느낌? 그런 느낌도 들면서 아무튼 뭔가 되게 복합적인 감정이 들었어요. 그 말을 듣고서 생각을 하다가. 아무튼 이거를 왜 여러분들하고 공유하고 싶었냐면 여러분들은 어떤 친구들과 오래 가는 것 같으세요? 뭔가 이것도 가치관이 다르면 또 다른 느낌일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기준이 또 궁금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진짜 일단 마음이 가는 상대면 엄청 퍼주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나마 결혼하고 남편이랑 좀 성향이 다른 편이에요. 남편은 진짜 딱 그 선이 있어가지고 자기만의 테두리 안에 있는 사람들만 챙겨주고, 근데 그것도 되게 적당히 잘 그 선을 잘 유지하면서 챙겨주는 편인데 어느 순간 제가 그걸 느꼈어요. 어? 나만 일방적으로 이 사람에게 애정을 주고 있네? 라는 느낌이 너무 강하게 드는 거예요. 그제서야 좀 <laughs> 알게 된 것 같아요. 상대방은 원하지도 않는데 이 사람에게 애정 표현을 하고 있었구나. 나와 더 가까운, 더 소중한, 조금 더 나와 더 가까이 지낼 수 있고 나를 더 사랑해주는 사람들에게 그걸 더 베풀어도 될 텐데 너무 이게 다 분산해서 다 좋아, 나 너네 다 좋아 하고 있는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저는 누군가에게 베풀면서 제가 만족을 느끼는 타입이다 보니까 그걸 몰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순간 제가 일방적으로 하는 관계는 서서히 멀어지게 된 것 같아요.
좀 어떻게 보면 손해보는? 그게 뭐 돈적으로 계산을 한다기보다 감정적으로도 손해를 많이 보는 인간관계를 <laughs> 했던 것 같아요. 약간 호갱? 근데 뭐 그 사람들을 탓한다기보다 그냥 저와 인연이 아니었던 거겠죠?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무튼 그냥 저는 저한테 무례하지만 않으면 어떻게든 잘 유지하고 사랑을 잘 주고 그런 타입인 것 같아요. 어쨌든 퍼주는 걸 너무 좋아하는 스타일이라 이거는 너무 못 고칠 것 같은데 그래도 요새는 저의 소비를 제한을 하고 있단 말이죠. 제가 요 직업을 유지할 수 있는 그 정도의 비용과 생활비를 따로 하고 또 고정지출을 따로 하고 적금도 따로 하고 이런 식으로 통장도 나누고 뭐 나눈 지는 좀 됐어요. 뭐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한 달에 그 안에서 생활하려고 노력하다 보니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정말 필요한 사람만 <laughs> 추려지게 되더라고요. 아무튼 결론적으로는 <laughs> 그런 걸 깨달았다라는 말입니다. 아무튼 오늘 오랜만에 코 쉐딩도 좀 해줘야겠어요. 이거 레어카인드 쿨 브라운. 오늘은 낮이니까 엄청 자연스럽게만 해줄 겁니다. 근데 진짜 가장 어려운 게 인간관계인 것 같아요. 살아가면서. 그렇지 않나요? 저는 뭐 사실 일도 쉽지는 않잖아요. 일을 한다는 것 자체도. 근데 그것보다 더 어려운 게 인간관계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제일 중요한 걸 그 와중에도 제가 좀 그나마 깨달은 게 있다면 적정 거리를 두는 것. 요거 아이라이너인데 지베르니 밀착 브러쉬 라이너 2호 블랙 브라운. 요거 테스트 중인 제품인데 너무 괜찮아가지고 오늘도 나가는 김에 좀 테스트를 하려고요. 어떤 관계든 적정선을 지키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어떻게 보면 그 선을 항상 넘으려고 했었던 것 같은, 난 이 사람하고 더 가까워지고 싶어, 더 깊은 관계가 되고 싶어, 좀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아, 되게 부담스럽지 않나요? 지금 생각해보면? <laughs> 그래도 지금은 그걸 알아서 가까운 사람들에게만 제 적정 거리를 두고 이렇게 행동을 하는데 여기 한쪽? 안 한쪽? 그냥 점막하고 속눈썹 라인만 진짜 얇게 채워주려고요. 아니 이게 컬러가 블랙도 아니고 브라운도 아니고 약간 채도 낮은 고동색 같은 느낌인데 너무 자연스러워서 좋아요. 이렇게 라인 후딱 그리고 왔고 라인을 요거 좀 풀어줄게요. 잔량으로 애교살 그림자. 요거 배쉬풀 이 컬러 진짜 너무 잘 만든 것 같아요. 컬러감을 주기보다 그냥 뽀얗게 느낌만 주는 정도? 그리고 제가 아까 요거 애교살에 두 가지 정도 컬러 발랐잖아요. 여기서 요 비디보브 블링 글리터 4호 문드롭 컬러 요거를 애교살에 발라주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제가 외출할 때마다 요거 바르고 나갔는데 바르고 나갈 때마다 사람들이 뭐 발랐냐고 애교살에 물어봤거든요. 그만큼 예쁘다는 거겠죠? 이렇게 애교살 라인 따라서 손에도 묻혀서 눈두덩이까지도 같이 눈이 빛나야 메이크업을 한 것 같은 느낌이 <laughs> 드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떤 걸 제일 신경을 많이 쓰세요? 그리고 제가 요새 진짜 잘 바르는 메이블린 콜로설 컬바운스.
요게 엄청 깔끔하게 발리더라고요. 제가 좀 깔끔한 마스카라 컬링을 좋아해서 제가 발라본 메이블린 제품 중에 가장 깔끔하게 얇게 발리는 것 같아요. 메이블린 하면 약간 볼륨 있는 마스카라가 좀 특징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진짜 자연스럽게 잘 발려요. 딱 립 바르고 마무리하고 나가면 시간이 딱일 것 같네요. 좀 여유롭게 출발하려고 했거든요. 걸어가면 되는 거리여가지고 포렌코즈 타투 페일 벨벳 틴트 22호 퍼즈 이걸로 립 라인을. 근데 진짜 포렌코즈 이거 틴트 예전에 광고로도 한번 보여드린 적 있거든요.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이게 진짜 지속력이 괜찮아요. 이렇게 한번 걷어내주면 남거든요. 지금 외곽에만 해줬어요. 안쪽엔 다른 거 바르려고. 안에는 제가 좋아하는 하지만 단종된 이거 단종되기 전에 좀 사둘걸. 저 진짜 단종된지 몰랐거든요. 너무 슬프더라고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것들은 다 단종이 되는 거예요. 단종이 되기 전에 좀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려야겠어요. 그래야 여러분들도 이 예쁜 거 써보실 거 아니에요? 이렇게 메이크업을 끝내봤고요. 그리고 요거 티 제가 진짜 옷 욕심이 진짜 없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제 친구가 진짜 신기하는데 <laughs> 제가 뭘 하나 꽂히면 진짜 그것만 주구장창 입는단 말이죠. 이 인아웃사이드 요 맨투맨을 진짜 얼마나 자주 입는지 모르겠어요. 거의 맨날? 그래서 이번에 똑같은 걸 또 하나 시켰거든요. 이렇게. 바지는 원래 세트는 아니고 근데 색깔이 진짜 미세하게 다르긴 한데 얘랑 맞춰 입을 바지가 필요해가지고 구매를 했고요. 오늘 가방은 요거 들고 그 블루퍼 까만 색깔 있거든요. 그거를 신고 나갈 거예요. 가방에는 에어팟, 그리고 최근에 산 카드지갑, 쿠션, 그리고 립 인조 브러쉬 하나랑 립 2개, 핸드폰 이렇게 챙길 겁니다. 진짜 이렇게 겟레디 하는 거 얼마만이죠? 너무 감회가 새롭고 그러네요. 좀 이따가 머리를 빗고 그러고 출발할 거예요. 그럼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 안녕! 향수는 요거 요즈가 선물해준 거예요. 대박이죠?